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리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매일 말씀을 전할 이무궁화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볼 본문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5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제 묵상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빌레몬서가 한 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제 묵상하신 분들은 괜찮지만 묵상을 못하신 분들은 오늘 묵상을 이어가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게 배경에 대해서 먼저 다시 설명드리고 오늘 본문을 이어가겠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바울의 옥중서신 중 하나인데요. 나머지 옥중서신들은 교회를 향한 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유일하게 이 빌레몬서는 개인, 한 사람에게 쓴 편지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묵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개인적인 이야기가 성경에 담겨 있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개인적인 사생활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내용이 성경으로 등재됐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을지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 말미에 제가 잠깐 나누겠습니다. 먼저는 내용을 설명드리자면 이 바울이 사역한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로 거듭난 이 빌레몬에게는 종이 있었죠. 바로 오네시모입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정확하게 저희는 이 말씀을 통해 나와 있지 않아서 알 수 없지만 이 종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해를 입히고 도망갔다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 도망한 중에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 빌레몬의 스승인 바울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네시모는 바울 선생님을 만났을 뿐 아니라 이제 바울 선생님의 아끼는 사랑하는 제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가 복잡해지게 된 거죠. 종이었는데 이제는 이 빌레몬과 거의 동등한 입장의 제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관계, 이러한 복잡한 관계 속에서 바울 선생님이 빌레몬에게 편지하는 것은 이러한 오네시모를 이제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 한 사람의 가족으로 네가 받아줬으면 좋겠다. 이 문제를 이제는 자유함으로 벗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조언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빌레몬서입니다. 내용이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 내용이 이해되신 상태에서 오늘 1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아멘. 지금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가 너에게 해를 입히고 네 마음을 속상하게 하고 너를 떠난 그 사건은 너와 단순히 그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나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야. 오네시모가 문제가 있어서 그렇게 된 것만이 아니야. 이것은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었던 사건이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성경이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큰 뜻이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 우리 삶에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삶의 문제들이 내 삶에 일어났는데 누군가 나에게 이러한 조언을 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속상합니까? 얼마나 괴롭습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겠죠. 막 이런 용서하려는 마음이 들다가도 용서가 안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이 바울의 편지 그리고 바울의 조언에 왜 이러한 편지를 하게 되었는지, 쓰게 되었는지 우리가 참 뜻을 발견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속상한 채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오해하면서 찝찝하게 말씀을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바울 선생님들의 이 소통과 이 고백과 이 편지 속에 담긴 진짜 의미를 우리가 발견하고 묵상할 때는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울의 이 스타일을 아시겠지만 굉장히 담대하고 거칠고 단호하고 때로는 과감한 게 바울 선생님의 스타일이죠. 그런데 어제 묵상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편지에서만큼은 바울 선생님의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하고 조심스럽게 사랑을 계속적으로 표현해 가면서 이러한 권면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조언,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권면이 얼마나 필요하고 중요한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이 사랑의 관계가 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복음을 믿었다라는 이유로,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이유로 쉽게 조언할 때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는 자들이 오히려 더 많은 소통의 부재를 가져오게 함은, 소통을 끊어버리게 하는 역할을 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야, 그거 다 하나님 뜻이야. 하나님 다 하시는 일이야. 이렇게 조언을 하는, 우리가 뭔가를 믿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조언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저도 그럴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런 조언을 들었을 때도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어떠셨습니까? 속상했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이러한 우리의 소통에 부재된 습관을 쫓아 묵상하면 오해의 여지가 많은데요. 오늘 바울 선생님의 조언이 그렇듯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먼저 이것이 사랑의 관계 속에서 이어지고 있고 굉장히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강압적으로 조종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진짜 바울이 원하는 것은 빌레몬의 시선이 나의 관점으로 이 땅의 것을 자꾸 바라보던 그러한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땅의 사건을 바라보는 자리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바울 선생님의 이 편지는 영향력이 있고 힘이 있는 것이죠. 빌레몬의 시선으로 본 오네시모와의 사건은 상처로 남을 뿐입니다. 너무나도 괴로운 사건이죠. 그런데 이러한 관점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사건을 해석하게 된다면 이것은 결국 재앙이 아니라 소망으로 가는 길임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 이 바울 선생님의 지금 가르침인 것입니다. 18절 19절을 한번 볼까요? 18절 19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지금 이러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관점에서 이 말씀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관점이 없이 이 말씀을 본다면 또 오해를 받고 상처를 받겠죠. 그리고 그렇게 그대로 쫓아갈 것입니다. 야, 그 돈 얼만데? 가져오나 내가 다 갚아줄게. 아니면 니 내한테 빚진 거 있잖아. 내가 그거 말 안 할 테니까 이거 없애줘. 이렇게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되겠죠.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지금 조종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빌레몬이 바울에게 진 빚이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빌레몬이 바울에게 진 빚은 바로 복음의 빚입니다. 사랑의 빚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 선생님이 진짜 이 말 속에서 하고자 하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너와 내가 우리 복음의 빚진 자가 아니냐. 우리는 다 사랑의 빚진 자다. 그래서 그 복음의 빚 때문에 우리는 다른 것을, 다른 빚을 용서하고 넘어갈 수 있다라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빚의 사건을 대조시키면서 이 빌레몬이 스스로 용서의 자리로, 스스로 화해의 자리로, 스스로 복음을 누리는 자리로 갈 수 있도록 지금 바울 선생님이 이끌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이 바울 선생님의 조언을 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권면을 해야 될 일이 있죠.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권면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조언해서 그 다음은 이렇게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식을 가지고 이것을 이뤄내야겠다. 내가 이 목적을 이루겠다라는 방식으로 조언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아무리 복음을 위한, 복음을 살아내기 위한 방식이라 한다 할지라도 그 권면의 결과에는 자유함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답이 있고 내가 원하는 방식이 있고 내가 원하는 결말이 있어서 이게 복음이야 라고 생각해서 나의 방식으로 강요한 그러한 권면의 결과는 아무리 이루어진다 해도 자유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이 사람의 삶 가운데 복음이 실제로 풀어지길 원하는 마음, 그것이 나의 방식과 다르다 할지라도 정말로 이 사람이 이 자리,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자리로 이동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우러난 조언, 권면, 가르침은 완전한 자유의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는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나, 보기에는 아주 같아 보이나 결말이 완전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권면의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봅시다. 또한 우리의 대화의 방식, 우리 대화의 기술은 어땠는지 한번 이 말씀을 근거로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바울 선생님의 이 조언하는 것들을 통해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떻게 변화돼야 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소통할 때, 누군가에게 권면을 해야 할 때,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해야 할 때, 또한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오늘 나에게 허락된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나의 관점으로 보던 습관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습관으로 이동하도록 우리는 말하고 가르쳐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멘. 내가 원하는 방식을 이루고자 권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나의 이 땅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시선을 끌어올리도록, 그래서 그 자리에서 보고 말하고 행동하고 살 수 있도록 우리는 그것을 가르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말로만 가능할까요? 물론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그렇게 삶으로 살아낼 때에 우리는 가능할 줄 믿습니다. 삶으로 보여줌으로 이 조언이 영향력이 가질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바울 선생님도 그러하셨겠죠. 오네시모의 사건이 이 빌레몬에게는 너무나 큰 상처의 사건이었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뀌는 순간 이 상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섭리로 바뀌게 됩니다. 바울이 빌레몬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땅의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도록 권면하는 이유는 가장 먼저 빌레몬이 자유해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이러한 방식을 습관으로 만들어냅시다. 이렇게 복음을 살아내는 자들의 삶의 방식을 습관으로 자리 잡아 갑시다. 우리의 말, 우리의 삶의 태도, 반응, 소통하는 모든 방식들이 땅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습관이 길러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이제 정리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부분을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개인적인 내용인데 왜 이것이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우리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세 사람의 관계를 보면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네시모 때문에 지금 벌어진 일입니다. 오네시모의 잘못으로 벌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정작 애쓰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울과 빌레몬입니다. 이 둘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소통해서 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까 애쓰는 사람도 바울 선생님이고, 이 바울 선생님의 조언을 힘겹지만 받아서 삶으로 살아내보려고 애쓰는 사람도 바로 빌레몬입니다.
이 문제의 원인은 오네시모인데 애씀은 이 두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혜택은 누구에게 갑니까? 오네시모에게 가죠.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 이것이 복음입니까? 우리가 무슨 공로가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노력을 했습니까? 우리는 아무런 노력도 없이, 아무런 수고도 없이 하나님의 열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으로 우리는 그냥 혜택으로 넘어왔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공로가 없죠. 아무런 수고가 없고 아무런 애씀이 없습니다. 우리가 한 것은 죄를 지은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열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이 우리를 복음의 자리에서 이러한 귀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네시모 같은 우리의 삶에 요청되는 것, 요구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러한 은혜로 살고 있지. 내가 이러한 공로 없이, 이러한 수고 없이, 이러한 애씀 없이 이러한 은혜, 이러한 혜택을 누리게 됐지라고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없습니다. 구원을 우리의 힘으로 이루었습니까? 아니죠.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우쳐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빌레몬서는 성경에서 복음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빌레몬서를 읽고 묵상하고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빌레몬서는 하나님의 말씀이자 진리인 것이죠. 아멘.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되시죠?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빌레몬서, 어제 오늘 이어지는 이 묵상을 통해 복음을 살아내는 삶의 모습을 도전받았습니다. 우리의 소통, 우리의 관계, 우리의 삶의 태도, 우리의 삶의 습관이 어떠해야 할지 이 짧은 말씀을 통해 귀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연결된 사람들을 땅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도록 세우는 일을 하도록 우리는 도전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하도록, 지금 힘들어 지쳐있는 자들을 그렇게 세우도록 우리는 도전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방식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뤄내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방식과 행동이 같아 보여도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자유를 주고 우리 스스로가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갈망하십니까? 이러한 권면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가장 먼저 나에게 적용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저죠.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제가 먼저 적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삶의 습관의 자리를 고쳐야 합니다. 이 땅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습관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땅을 바라보는 습관으로 옮겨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우리의 삶의 방식들이 자연스럽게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풀어내는 습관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상처 줬습니까? 얼마나 많은 오해를 가져오게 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나의 방식으로, 나의 습관으로 묶었습니까? 조종했습니까? 이제 우리는 변화함을 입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그런데 오늘 말씀 마지막에 소망이 되는 것은 이것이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가, 아무 공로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오늘 이렇게 서 있습니다. 아무런 수고 없이, 아무런 애씀 없이, 값없이 주시는 그 사랑 앞에 오늘 우리가 섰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사랑에 감격하면서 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오늘 우리가 단 한 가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단 하나 구해야 될 것이 있다면, 주님, 이러한 은혜가 내 삶에 있군요. 이제 이러한 은혜로 내가 내 삶의 자리에서 이 시선을 옮겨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자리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은혜로 도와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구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오늘 우리의 삶이 이러한 도전으로 활기가 넘치시길, 소망이 넘치시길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복음의 실제가 이루어나는 삶으로 살 수 있다니요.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습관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나의 관점으로, 나의 방식으로 많은 이들을 올가매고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올가맸던 것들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많은 사람들을 상처 줬던 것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제는 이 땅의 관점으로 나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방식으로 우리가 그렇게 권면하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그 사람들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풀어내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역할로 서고 싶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런 사람으로 우리 각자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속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학교에서, 우리의 속한 공동체에서 이러한 사람들이, 이러한 주님의 자녀들이 한 명 한 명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은혜로 가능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넘치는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마음껏 주실 주님을 갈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